누가 안겨요? 나사로가 안기죠. 부자는 어디 가요?
청.
음부에 가죠. 성경에 보면 음부예요. 그 음부가 아비수스예요. 지옥은 게엔나예요. 조금 다른데 우리들은 뭐 음부도 지옥, 지옥도 음부 이렇게. 자건에 예수 그리스도가 산자의 품이고 나를 믿고 죽은 자가 산자라고. 예? 나를 믿고 죽은, 죽고 산자. 요게 산자라고. 산자는 어디로 간다? 아브라함의 품으로 간다. 예수의 품으로 간다. 산자의 품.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은 뭐라 그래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산자의 하나님.
아멘.
산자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대표니까 아브라함이 품을 하나님, 하나님 품으로 해서 산자들을 다 품어주잖아요. 어, 부자는 안 품어줘요. 왜? 말씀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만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니 독생자의 영광을 본도다 했는데 예수님만 말씀 육신이 아니고 우리가 다 말씀 육신이 돼야 된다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산 자가 되어야 돼. 산자가 되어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야만 그게 이제 천국이에요.
아멘.
그 다음 요한복음 이십 장 구 절을, 구 절은 뭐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구 절. 이, 네?
저희 구절이요? 저희는 성경에
이, 이십 장 십구 절. 제가 잘못 썼. 이십 장 십구 절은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이
자, 문들을 닫았는데도 들어오셨다. 그러면 육일까요? 영일까요?
영.
영.
뭐, 왜 영이에요?
문을 닫았는데도.
네?
문을 닫았는데도.
아, 문을 닫았는 데를 계속 되풀이하지 말고. 뭐예요? 시간, 공간의 제한을 안 받는다.
초월.
시간, 공간을 초월한다.
이게 영이에요. 자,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 하나님이 영인데 우리가 영으로 예배 안 하면 어떻게 하나가 되고 예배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 안에서 진리 안에서 예배하라 그 말이에요.
아멘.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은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 나라는 혈과 육은 상관없다. 그러니까 뭐가 상관이 있다? 혈과 육이 상관이 없으면 뭐가 상관이 있냐고.
혼.
영이 상관이 있지.
영, 영.
지금 영이냐 육이냐를 지금 따지잖아요. 예? 영이냐 육이냐를 지금 따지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으로 부활하셨다를 지금 확실하게 하는 거예요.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 이거를 예?
영의 몸도 있느니라. 영의 몸도 있느니라.
자, 육의 몸, 영의 몸이 있다고 했죠.
예, 예, 예.
자, 그러면 도마. 도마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열한 제자들이 이렇게 딱 보니까 모여 있는데 도마가 그때 없었을 때 예수님이 짠 나타나셨어요. 너희에게 샬롬 할 때 우리는 예수님 봤다 하니까 도마가 뭐라 그래요? 나는 그 장자국에 손 넣어보고 손바닥에 손가락
찔러봐야 한다.
못자국을 보고
찔러봐야 나는 믿겠다 했을 때 이제는 다 모였을 때 예수님 짠 오셨어요. 그랬을 때 이 도마가 찔러봤어요? 안 찔러봤어요?
찔러봤어.
찔러봤어요.
못 찔러봤죠.
만져봤어요.
못 찔러보고 뭐라 그래요?
보여줬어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최고의 고백을 했어요. 최고의 고백. 최고의 고백은 아무도 안 했을 때 이걸 최고의 고백이라고 해요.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못 찔러보죠. 하나님 아들, 하나님이 딱 나타났는데 나는 기어코 찔러봐야 되겠다. 그럴 사람 있어요? 없죠. 근데 그때 안 찔러보고 믿는다는 게 뭐냐? 계시의 말씀을 깨닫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그러느냐? 호라오라 그래요. 호라오. 호라오가 있고 에이도가 있어요. 에이도는 눈으로 보이는 것을 보는 게 에이도. 안 보이는 거를 계시의 말씀으로 깨닫는 게 호라오. 에이도. 너 에이도 하지 않고 호라오 했기 때문에 나를 믿었다. 너는 복 있는 자다. 그렇게 써놨어요. 원어에.
아멘.
원어 성경에. 그러니까 계시의 말씀이 뭐예요? 영이에요? 육이에요? 영이죠. 말씀이 영이라고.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다. 육 장 육십삼 절. 그러면 오늘 이제 사도 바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자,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육, 육신의 눈으로 에이도를 한 번이라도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안 하고 뭘 했어요? 이걸 호라호라고 했죠? 호라오. 도마처럼 호라호, 호라호, 호라오를 하고 믿은 게 사도 바울이라고. 그래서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에서 구 절에 보면 햇빛의 태풍을 맞고 쓰러졌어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말씀이 계시라고. 계시의 말씀을 깨달은 게 호라오라고. 깨달은 게 호라오. 그 계시의 말씀이라는 게 뭘 증명하느냐. 사도행전 구 장 칠 절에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소리, 번개 치는 소리, 뭐 하늘이 우는 소리 정도로 소리만 들렸고 사람 같은 그 말은 안 들었다라고 써졌잖아요. 구 장 칠 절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호라오를 하고 믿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누가 죽였나? 뭐 어떤 사람 로마 병정이 죽었다, 죽였다. 또 그러면 어떤 사람은 아, 나는 너무나 저기 믿음이 많으니까 아, 예수님은 내가 죽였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성경대로 성경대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살아났다 제가 있어요. 그 이걸 누가 해요? 하나님이 하시지. 하나님의 뜻, 뜻대로 하나님께서 죽이시고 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반드시 부활을 하려면 네크로스 시체가 있어야 돼요. 자, 예수님이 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다. 무덤에 묻, 묻어놨다. 근데 여인들이 마리아과 여자들이 쫙 갔잖아요. 새벽에 가니까 시체 없, 없죠? 예? 예수님이 부활을 못했으면 뭐가 있어야 돼요?
시체가 있어야죠.
시체. 예수님 부활 못했으면 시체라고. 이 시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런데 부활, 부활은 뭐라고 하냐면 아나스타시스라고 해요. 아나스타시스는 ἐκ νεκρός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나스타시스 부활은 죽음 시체로부터 부활한다. 그러니까 우리도 죽어야 부활을 하지. 영생 영생만 좋아해. 영원히 사는 것만 좋아해. 영생 뭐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유일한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아멘.
아는 게 삶이 되어야 나의 부활이 되지.
아멘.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다. 삼 일 만에 부활했다. 역사적인 예수를 아무리 믿어도 나의 구원과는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앎이 삶이 돼야 된다고.
아멘.
아는 것만큼 우리가 믿어가는데 이 삶이 뭐냐? 생, 로, 병, 사예요.
병, 사,
우리는 막 병 낫는 것만 좋아하고 막 팔팔 뛰면서 할렐루야 아멘 하고, 아이고 내가 이렇게 뭐 뭐 누구누구 때문에 이렇게 다 늙어 빠졌어. 안 감사해. 병 들으면 더 안 감사해. 죽으면 더 안 감사해. 자, 그러면
주여.
이 산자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생로병사가 이게 다 라이프가 돼야 돼. 응?
삶이 돼야 된다고.
아멘.
삶이 돼야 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너희를 향하신 뜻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가 하나님의 뜻을 듣는 기도를 해요. 듣는 기도는 뭐냐? 프로슈코마예요. 프로슈코마이를 해야 되는데 죽자 사자 소리 소리 지르고 고래고래 고래고래 고래를 잡고. 자, 하나님이 어디에 계셔요? 하나님의 나라에 계시죠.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있고 하나님이 내 안속에 있다면 내가 뭐가 된다? 천국이 됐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됐잖아요. 근데 뭐 하려고 그렇게 크게 목소리를 높여서 주여 주여 삼창 때리고 해요. 아니, 시끄러워서 당장 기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 기도가 무엇인지 지난번에 여기 주기도문 팔 주까지 다 가르친데도 계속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더라고. 우리가 팔 주까지 제가 주기도문을 가르친 이유가 이 프로슈코마이 기도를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아멘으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나를 통해서 이루어가는 것이 이게 기도의 응답이에요.
아멘.
그런데 계속해서 사도신경만 계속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 거룩한 공회를 믿사오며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오며, 그러니까 자꾸 육으로 부활하신 예수를 자꾸 믿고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에 찌른 자도 볼 것이요 뭐 어떤 자도 줄 것, 볼 것이다. 눈으로 보이는 유에이도만 자꾸 믿으려고 해요. 에이도, 에이도가 뭔지 아세요? 우상의 우상. 보이는 게 많아요? 안 보이는 게 많아요?
안 보이는 게 맞죠.
천국은 하나, 천국은 오히려 좀 좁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린 나라는 아주 광대하고 열렸어요. 네? 공개되고 열린, 열린 공간이에요. 어떤 사람은 우리 안속에도 다 공간이 있대요. 그래서 이 공간이 우주, 그 우주 교회가 되는 거예요. 네. 영으로 하나로 이렇게 다 통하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래요? Butterfly. 그 저기 브라질에서 나비가 날개짓을 하면 미국에 그 토네, 토네이도, 응, 토네이도가 일어나는 그런 우주가 전 우주가 하나로 연결된 거예요.
토네이.
그러니까 우리의 영이 이제 부활하면 나중에 영원한 천국에, 천국이 절대로 장소가 아니고 뭐다? 존재라고, 존재. 어떤 구름통이가 가장 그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이 아까 부자와 거지 나사로잖아요. 예? 이게 이제 천국과 지옥의 비유잖아요. 예? 천국과 지옥 비유. 예? 그럼 이 지옥은 나 스스로 가둬놓은 거예요. 우리 딸이 엘리베이터에, 우리 집에 다 와가 엘리베이터 탔는데 안 가더래. 작동이 안 돼. 그래서 비상벨을 눌렸더니 그 경비들이 와서 삼십 분 후에 이제 얘를 구출해낸 거예요. 이게 가둬놓은 게 지옥이에요. 옥, 옥, 옥이라고, 감옥이라고. 이 세상은 거대한 네모 박스 지옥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탈출하려면 뭐 해야 돼요? 예? 탈출하면 부활해야지. 부활. 그래서 부활을 애벌레가 번데기의 죽음을 맛보고 죽고 살아나는 게 뭐예요? 이거 뭐야? 뭐같이 보여요? 나비 안 보여요? 나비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고 하늘과 땅을 연결하고 꽃들에게 희망을 주고 사랑을 실어 나르고 열매를 맺게 하고 씨를 맺게 하는 게 나비예요. 우리는 지금 땅만 내려다보고 땅의 것만 생각하는 애벌레에서 이제 번데기로 들어가려고 지금 우리 다 고민하는 중이에요. 고민해서 나비가 된 사람도 있고 아직 나비는 꿈도 못 꾸고 계속 땅만 기어다니는 애벌레도 많아요. 그거 다른 사람들 이야기 아니에요. 우리 교인들, 기독교인들이 아직까지 애벌레가 너무나 많아요. 이거는 뭐냐?
육으로, 육으로 부활한다라고 생각하고 뭐 언제 되면 예수님 천사의 호령나팔 소리와 함께 짜자잔 오시면 무덤이 깨어져. 그 무덤에서 자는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서 믿는 우리는 공중으로 끌려 올라감을 당한다. 그게 뭐라 그래요? 휴거. 살전 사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이게요, 육신을 강조하는 이런 후대 사람들이 성경에다가 그 한 이유가 이 육신으로 우리가 자꾸 그대로 끌려 올라가는 이런 것을 문자적으로, 문자적인 것만 보고 믿고 또 역사적인 예수만 믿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는 영, 살리는 것은 영이라고 아무리 제가 삼 주 동안 이야기를 해도 얼마나 알아들었는지 호라호, 호라호를 했는지 우리들은 계속해서 뭘 해야 돼요? 에이도를 하는 걸 좋아한다고. 에이도는 뭐라고요? 눈으로 보이는 것만 보는 게 에이도라니까. 에이도. 좀 더 자세히 보는 건 블레포예요. 좀 더 자세히 보는 건 블레포고, 그 다음에 말씀을 완전히 깨닫는 계시의 말씀을, 묵시 언어를 깨닫는 거는 뭐라고 한다? 호라오. 다 같이 호라오.
호라오.
호라오를 해야 부활해서 나기가 된다고. 호라오 안 하고 에이도만 하면 평생 구름 타고 오실 예수만 기다리는데 언제, 언제 부활해요? 내가 번데기 안에 들어가서 고통을, 십자가를 내가 져야 그 안에서 내가 나와야 돼요. 계란을 깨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안에서 깨는 방법, 하나는 밖에서 깨는 방법. 자, 안에서 깨는 것과 바깥에서 계란을 깨는 방법이 생명이 있고 없고 차이예요. 밖에서 깨면 뭐예요? 후라이.
불 안에서 먹는 거예요. 생명 없는 거예요. 안에서 깨면 뭐예요? 부활! 그게 애벌레가 답이 되는 거예요. 우리들 제사장들이 하늘과 땅을, 백성들을 연결해서 왔다 갔다 하는 말씀을 나누어 드리는 이 제사장이 안 되면요, 그 요새 말하는 이 목사들이 말씀 없이 아무거나 그냥 갖다 먹이면 다 죽어요. 다 죽으면 뭘 먹고 살아요? 시체 떠서 먹고 산다니까. 죽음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있다. 독수리 뭐 먹고 살아요? 반드시 죽은 시체를 먹고 살아요. 그게 종말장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제일 끝에 이제 결론으로 아까 우리가 대전 현충원에 우리 아빠 묘에 묘 번호가 칠삼오삼이에요. 칠삼오삼, 아, 칠오삼오 앞에 비석 앞에 가면 거기에 우리 아빠가 있다고 생각 안 하죠? 안 하는데 그러면 어디 계셔요? 우리가 이미 하늘이 된 사람은 우리 마음에 아빠가 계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부활을 해야 된다고 영어로 부활을 해야 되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산다. 아들을 믿는 게 아니에요. 맨날 예수 그리스도만 하늘에 올려놓고 보좌 우편에 앉혀놓고 내 소원을 계속해서 말하고 기도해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고 도장 꽉 찍어놓고, 아이고 하나님 요새 너무 바빠요. 어디도 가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맨날 바빠. 바쁜 게 죄라고. 바쁜 게 하나님과 멀어지는 시간이 죄라고. 그래서 이제 그 우리는 영으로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는 게 부활이에요.
아멘.
죽어서 부활되는 거 아니고, 죽어서 천국 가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천국 돼야만, 부활해야만 산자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